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보면 향후 3년 동안 약 30조 원에 달하는 주식 발행, 채권 발행으로 비트코인을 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에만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MSTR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많은 종목이고 또 회계적으로, 재무적으로도 이제 궁금한 것이 좀 있는 종목입니다. 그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실적 발표회 때 마이크로스트래터지에서 썼던 장표입니다. Bitcoin is the best crypto asset 이라고 하는 것처럼 사실 실적 발표는 회사의 실적이 어떤지를 말하는 것인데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 보면 참 대단한 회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때 내용을 간단히 보면 원래 KPI라는 것은 키 이제 Performance Indicator라고 해가지고 주요 성과 지표를 말하는 것인데 여기는 이제 본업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주주들에게 비트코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취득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를 이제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3년 동안, 향후 3년 동안 210억 달러, 약 30조 원에 달하는 주식 발행 또 채권 발행으로 비트코인을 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에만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적은 별로 안 좋습니다. 매출, 3분기 매출이 뭐 그냥 예상치보다도 좀 낮았고요. 현재 순이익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면 2007년 기사를 찾아봤어요. 17년 전인데 그때도 3분기 매출이 비슷합니다. 별 차이 안 나고요. 오히려 이때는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은 이제 플러스였어요. 그러다 보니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비트코인에 올인하는 것이 과연 좋을 것인가, 안 좋을 것인가, 또 왜 올인하는 것일까가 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마이클 세일러, MSTR의 이제 의장이죠. CEO에서 물러났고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비트코인을 또 사야 된다. 그리고 나는 확신이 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사이버 맨하탄이라고 했습니다. 맨하탄은 뉴욕의 그 핵심 지역이죠. 월가도 있고 미드타운도 있고 이 지역을 이제 일컫는데 비트코인이 과연 그런 것이다. 결국 사이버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곳을 사는 것과 이제 똑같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게 CNBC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가격이 높아도 지금 사는 것이 제일 좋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매일이 비트코인을 사기에 좋은 날이고 지난 300년간 맨해튼을 샀던 것처럼 비트코인을 똑같이 사야 하고 부동산 개발을 하는 사람들도 부동산 가치 오를 때마다 빚내서 사지 않느냐. 그래서 똑같이 나도 빚내가지고 비트코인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이 마이클 세일러 회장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43만 9천 개를 갖고 있어서 약 66조 원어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상장 이후로 보게 되면 뭐 3800%가 올랐으니까, 네, 이건 뭐 몇 퍼, 400배인가요? 네, 이렇게 올랐고, 근데 이것도 사실 2000년에 2000년 그때 닷컴 버블이 꺼졌을 때 300불까지 올랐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0에 수렴을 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닷컴 버블 때 한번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는 회사죠. 최근 5년을 보더라도 2700%가 올랐습니다. 네, 거의 30배가 이제 오른 거죠. 사실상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1년만 보더라도 6배, 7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고 비트코인의 수익률보다 더 높게 오른 상황입니다. 결국 주가 상승한 이유는 뭐 단순합니다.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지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삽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시총이 올라가니 나스닥 100, 나스닥 중에서 이제 상위 100개 종목을 고르는 거죠. 그 100에도 포함이 되어서 실제 이제 ETF 또는 패시브 펀드 자금들이 이제 이 MSTR에 더욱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 진입은 이것 때문에도 앞으로도 더 수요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이제 159% 올랐습니다. 약 2.6배 정도 오른 거죠. 사실 많이 올랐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사실 7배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올랐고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이제 보유량, 그리고 보유량이 늘어나고 계속해서 가격 상승하는 것에 수혜를 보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MSTR을 그러면 어떤 회사인지, 우리는 비트코인이라고만 알고 있다. 비트코인의 그런 대용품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회사가 도대체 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89년에 설립됐습니다. 오래됐죠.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이 유명한 아저씨가 공동 창업자입니다. 3명이 공동 창업을 했고요. 기업용 소프트웨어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네, 그게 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보면 홈페이지는 꽤 괜찮습니다. 네, 뭐 어디서든 신뢰할 수 있는 결과, 그래서 많은 파이자, 소니, 비자 다양한 곳에서 이제 쓰고 있다고 하고요. 다양한 대기업에서도 쓰고 있고, 그럼 도대체 솔루션이 뭐냐? 뭐 산업별로 리테일이라고 보면 이제 이런 식입니다. 실제로 이제 리테일 관련한 그런 많은 이슈들을 또 이제 판매량에 대한 측정과 분석들을 이 MSTR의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이걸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하는데, 많은 고객군들이 이제 이 MSTR의 서비스들을 써서 이제 최적화를 하고 앞으로를 예측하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제 MSTR이 꽤 신뢰를 갖고 있었고 거의 40년에 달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성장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요 홈페이지에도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 있어요. 사실 이제는 본업 자체가 비트코인 투자라는 것처럼 이제는 비트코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비트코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하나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 마이클 세일러, 지금 비트코인에 올인하고 있는 이 사람은 누구냐? 65년생입니다. 거의 60세가 다 되셨고요. 공군 상사, 미군 상사였던 아버지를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군 관련해서 굉장히 친숙하고 MIT 명문대학교죠. 항공우주공학과 과학사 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분을 과학 역사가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굉장히 상도 많이 받았고 유명한 사람입니다. 87년에는 컨설팅 회사에 취업해서 컴퓨터 시뮬레이션 모델링을 하다가 이제 듀퐁, 큰 화학회사에서 컨설턴트로 일을 하기도 했고, 89년에 얼마 안 됐죠. 사실 24, 5살 때 이제 MSTR을 설립을 했고, MIT 때 친구인 산주와 함께 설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98년에 얼마 안 되어서 또 상장을 시켜서 억만장자가 됩니다. 2000년에 SEC로부터 기소를 당하기도 했었고요. 여러 가지 저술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 그 중에 유명한 게 이 모바일 웨이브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스트셀러로 이제 꼽히기도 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읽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되게 정상적인 사람이었고 또 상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KPMG에서 상 받고 ENY에서도 상 받고 35세 이하 혁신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에 굉장히 몰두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꼭 좋은 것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불과 22년 8월, 2년 반 전에는 비트코인 투자로 1.2조 원을 날려서 결국에 CEO에서 사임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분기 손실이 9억 1810만 달러였는데 그중 상당수 99% 이상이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의한 것이었고요. 그래서 주가도 연초 대비 50% 이상 폭락했었고, 이때 비트코인이 22,000달러였네요. 와, 지금에 비하면 5분의 1 가격인데, 하여튼 이때는 사임을 했었고, 그래서 지금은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2년 반 뒤 지금은 이 회사의 주가도 엄청나게 올랐고 관심도 엄청나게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저희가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손익계산서와 이제 현금흐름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손익계산서는 이익을 얼마나 내는지 손실이 얼마나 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매출액을 보게 되면 2014년부터 거의 매출 변화가 없죠. 사실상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영업이익은 그래도 이익이 나다가 19년부터는 계속해서 적자입니다. 순이익도 비슷하죠, 사실. 그러다 보니 아, 이제 얘네는 본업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할 수도 있고, 그 강력한 증거가 20년부터 비트코인 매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적자를 21년, 22년에는 비트코인 하락에 의해서 적자를 많이 보다가 23년부터는 또 순이익으로 흑자가 전환이 됩니다. 24년에는 순이익 흑자가 더 커질 거예요.
영업이익은 적자인데 순이익이 흑자인 이유는 본업은 적자입니다. 근데 비트코인 평가이익이 순이익에 포함되어서 흑자로 나타나는 겁니다. 얘는 이제 비트코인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라고 해서 이제는 현금이 얼마나 잘 돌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또 있는데요. 영업활동, 즉 내가 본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22년에는 3, 23년에는 13, 이게 100만 달러 기준이긴 하지만 시총이 거의 100조가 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영업활동에서 버는 실제 현금 흐름이 300만 달러, 40억밖에 안 되고 이제 1300만 달러, 200억밖에 안 된다는 거는 좀 충격적인 것이죠, 사실상. 근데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비트코인 사는 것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거의 조 단위가 넘어가죠. 그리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은 이 비트코인 투자를 위해서 전환사채와 부채를 발행했던 것이 여기에 잡힙니다. 그래서 플러스로 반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 사실상 정말 이제는 균형을 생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비트코인에만 올인을 했다. 주가 이제 모르겠습니다. 사실 주가는 비트코인에 결국 따른 것이고요. 그리고 사실상 위험성이 굉장히 큰 이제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더 이상 여기에 대해서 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은 한 160% 올랐는데 이 주가는 작년 1년 동안, 최근 1년 동안 614% 올랐죠. 비트코인 3.8배 레버리지 상품과 비슷한 겁니다. 그만큼 부채를 발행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유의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